반갑습니다. 3월 5일 생명의 삶입니다. 기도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가운데 모든 치열한 것들을 제쳐두고 먼저 주님 앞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을 허락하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하오니 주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가운데 결단이 있길 아버지 바랍니다. 이러한 실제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키가 작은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쳐다보시고는 그의 집에 유하겠다고 하시니 그가 기뻐 영접하지요. 그가 소유의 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누구에게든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겠다고 하자 예수님은 그의 집에 구원이 임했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여정길 가운데 삭개오라는 이름하는 자가 등장합니다. 그를 표현하는 두 가지 단어가 나열이 되는데 하나는 세리장 그리고 부자입니다. 부자라 하면 바로 앞장에서 등장하였던 관리인이자 큰 부자인 그가 떠오르게 됩니다. 18절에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냐고 물어봤던 그가 예수께서 십계명의 계명을 잘 지키라는 그 말씀에 대하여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켜왔다고 답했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주변에서 인정할 만한 바른 청년으로 여겨집니다. 반면 삭개오는 세리장이라고 하죠. 당시 세리라 하면 허가받은 강도라라고 불릴 정도로 인식이 좋지 않았던 직업입니다.
압제자였던 로마의 편에서 같은 민족의 세금을 무자비하게 갈취해가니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소리를 듣지 못했을 것이 뻔합니다. 심지어 그런 불의한 세리들을 지휘하는 인물이 삭개오였던 겁니다. 돈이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아왔던 그는 상당한 부를 축적하며 자신이 바랐던 그 자리까지 잡았을 텐데 무엇이 부족해서 또 무엇이 그렇게 궁금하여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던 나무에게까지 올라갔을까요? 물질과 권력만으로도 이 마음을 충족할 수 없다는 것을 삭개오를 통해 다시 알게 됩니다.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께서 자신이 있는 그 여리고성을 지나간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가 행해왔던 많은 일들을 들었기에 예수님께서 누구신가 상당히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성인이지만 키가 작아 무리 가운데 있을 때 도저히 주변 상황을 볼 수 없기에 그는 사회적 위신을 팽개치고 무리보다 앞서기 위해 달려갔으며 어린아이와 같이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놓칠 수 없는 기회이기에 그 순간 자신보다는 예수님을 보는 것을 더 갈망했기에 가능했던 행동이었습니다. 굉장한 열정이죠. 그렇다면 내 삶에선 예수님께 나아가려는 열망 어떻게 드러나고 있나요? 삭개오는 단지 예수님을 보려고 했을 뿐인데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를 찾아와 나무에서 내려오게 하시고는 그날 그의 집에 함께 가 거해 주셨습니다. 이를 본 많은 인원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름만 순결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을 뿐이지 그가 어떤 비열한 삶을 살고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 이들은 그를 분명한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있죠. 당시 유대인들은 죄인의 집에 들어가 교제하는 것을 금기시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와 함께 들어가는 것을 의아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자신들이 그렇듯 예수님께서도 이 삭개오에게 정죄하며 책망하길 바랬을 겁니다. 수군거리며 거리두기에 바쁜 이들의 반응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이 삭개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의 구원을 선포해 주셨죠. 9절 말씀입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공공연하게 지은 수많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자로 여겼던 죄인 중에 죄인, 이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의 혈통, 즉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는 단지 잃어버린 자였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토록 찾았던 그와 같이 교제하고 싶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실상 죄인인 자들을 구하시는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은 박수를 받는 것이 아니라 비판을 받으며 시행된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옳으시다는 것이 이내 드러나게 되죠.
세상에서는 가능하지 않았던 무한한 자비와 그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 받게 되니 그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삭개오가 많은 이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이 8절과 같이 예수님께 비장하게 말씀드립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자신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난을 받으실 만한 일촉즉발의 그 상황 가운데에서 자진하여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자신이 잘못한 것을 회개하여 자신으로 인해 어려움 겪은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갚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이는 18장의 관리인 부자와 상반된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근심하여 결국 떠났지요. 예상컨대 삭개오는 이보다 더 극적으로 물질을 향한 갈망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기에 자존심과 양심을 다 버리면서까지 물질 앞에 종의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그는 이제 자신을 얽매는 물질로부터 자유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가장 큰 가치 기준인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 내놓을 수 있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결정하고 갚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함께 있던 예수님께서 모든 비난을 받게 되니 예수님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자신의 죄를 깨끗이 인정하고 털어버릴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천 상황을 내놓은 것입니다. 죄인을 찾아간 예수님을 비난했던 사람들, 삭개오의 이 말을 듣고 이제는 비난을 멈추고 의아해했지만 앞으로 정말 자신이 말한 대로 실천하는 그 회개의 삶을 볼 때마다 더더욱 예수님께서 선언하신 구원을 확인하게 되고 최악이라 생각했던 삭개오, 그 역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게 가장 악한 자였던 그의 회개의 고백과 회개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만나 기꺼이 포기한 것과 그 결단한 것이 있으셨나요? 또한 아직 생각에만 머물러 주님 앞에 내가 기꺼이 포기할 것과 결단할 것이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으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난 아브라함과 같이 죄를 미련 없이 뿌리치며 떠나는 삭개오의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 우리에게 또한 은혜로 찾아오셔서 구원을 선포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내가 떠나야 할 자리, 내가 결단해야 할 구체적인 실천 사항을 정리하고 또 선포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 은혜의 구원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절 묵상입니다.
삭개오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노력에 대한 보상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재산을 나누겠다는 다짐으로 구원을 얻어낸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찾아오심이 은혜요. 그 은혜가 죄인이었던 삭개오의 신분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바꾼 것입니다. 우리의 의와 행위가 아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소유권 주장이 구원의 핵심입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는 주님의 찾아오심에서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악하고 나 자신밖에 생각하지 못했던 이기적인 우리들인데 이게 웬 은혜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다, 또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은혜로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구원 앞에 우리가 죄된 모든 모습들을 내려놓고 정말 진정한 백성으로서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길 주님 바랍니다. 내 안에 해결되지 않았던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앞에 솔직히 내놓으니 주님, 연약한 모든 부분들을 강하게 바꿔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연약한 우리이지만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빛과 세상의 빛과 소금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결단으로 승리하길 아버지 바랍니다. 주와 동행하며 온전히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